안녕하세요. 국민리포트 첫 소식입니다. 도시 주요 도로의 주행 속도를 기존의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줄인 안전속도 오공삼공 교통정책이 지난 사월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반년가량 시간이 지났는데요. 도심에선 교통사고가 줄어드는 효과를 거두고 있지만 단속 카메라가 없는 곳에선 여전히 안전속도를 지키지 않는 차량이 많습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의 효과와 과제, 김제건 국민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과속과 신호위반을 단속하는 카메라가 설치된 교차로를 차들이 천천히 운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 이후 도심에서 교통사고가 크게 줄었습니다.
오공삼공을 적용한 지역을 따로 보면 전체 사망자가 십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보행 사망자가 십육 점 칠 퍼센트 감소해서 오공삼공이 적용되지 않은 지역보다 약 이 점 칠 배에서 사 점 오 배 정도 효과가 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 참고로 중상자는 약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단속 카메라가 없는 일반 도로에서도 차량들이 안전속도를 잘 지킬까요?
단속 카메라가 없는 이 도로에서 과연 운전자가 얼마의 속도로 주행하는지 이 측정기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준법 운전을 하지 않는 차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이상, 심지어 칠십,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차들도 있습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운전자들도 있습니다.
택시 손님들이 바쁘니까 조금 빨리 가자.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조금 이제 자제를 하려고 속도를 낮추고 이제 그렇게 노력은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왕복 팔 차선에 오십 킬로미터가 있고요. 그리고 또 교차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오십 킬로미터, 그 다음은 삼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십 킬로미터 기준을 맞춰가지고 가다가 보면 어느, 어느덧 그냥 삼십 킬로미터가 돼버려요. 그래서 단속당하고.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 앞 스쿨존입니다. 단속 카메라가 설치된 이 지점을 통과하는 차들은 준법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길 건너편 도로에선 많은 차들이 과속을 하고 있습니다. 과속 단속을 하지 않는 도로에서 제한 속도를 무시하는 차량이 많지만 앞으로는 조심해야 합니다.
앞차의 속도가 자동으로 표시되는 장비가 부착된 암행 순찰차가 도심에도 배치되는 건데요. 사각지대가 없는 단속을 통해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을 정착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카메라를 늘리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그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주행을 해도 그 교차로를 지체 없이 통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신호 연동을 조정을 하면 운전자가 조바심 없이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속도를 줄이면 사람이 보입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 육 개월. 운전자 스스로 규정 속도를 지키는 안전운전 의식 정착과 함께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합리적으로 보완해 나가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